nsuns는 해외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유명한 nsuns라는 유저가 짐 웬들러 씨의 오삼일 프로그램을 변형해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훈련 중량은 오리지널 오삼일과 마찬가지로 원 알엠 구십 퍼센트의 티엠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기본 버전은 주 사 일 상하체 이 분할로 월요일에 벤치와 프레스, 화요일에 스쿼트와 스모, 목요일에 벤치와 close grip 벤치, 금요일에 dead와 front squat를 합니다. 티 원이라고 하는 매일 첫 운동 종목과 티 투라고 하는 두 번째 종목 후 부위별 보조 운동을 추가로 해줍니다. 증량은 매주 종목별 티엠 구십오 퍼센트 피알 세트에서 반복수 성공 횟수에 따라서 다음 주 해당 종목의 증량폭이 정해집니다. 주 오 일 버전은 수요일에 프레스와 incl 벤치를 해주고 주 육 일 버전은 주 오 일 버전에서 dead와 front squat를 추가하는 dead 추가 버전과 스쿼트와 스모를 추가하는 스쿼트 추가 버전이 있습니다. nsuns는 매주마다 피알 세트 성공 횟수에 따라 티엠 조절이 가능한데, 이는 대개 고급자에 비해 증량 속도가 빠른 초급자 혹은 갓 중급자가 된 훈련자들이 빠른 증량 속도에 맞게 매 주마다 티엠 상향 조정이 가능하게 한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오리지널 오삼일에서 티엠 변경을 위해서는 삼 주의 훈련을 마치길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초급자에게 적합하지 않다는 점과는 대조되는 차이점입니다. 매 주간 증량폭이 고정된 수치가 아닌 개인의 성장 속도에 맞게 영에서 십오 파운드 범위 내에서 증량한다는 점은 캔디토 리니어와 닮아 있으면서도 피알셋 성공 횟수에 따라서 증량폭이 정해지도록 하는 객관적인 기준을 제시하기 때문에 언제 얼만큼 증량해야 할지 감으로 판단하는 게 어려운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운동 종목당 빈도 역시 종목당 주 일 회는 대부분의 훈련자들에게 다소 부족한 감이 있기 때문에 데드하는 날에 프론트 스쿼트를 추가한다든지 주 이 회 있는 벤치 훈련 후에 하루는 프레스, 하루는 close grip 벤치를 넣는 등 기본 오삼일에 비해 종목별 빈도를 높이고 프론트 스쿼트와 close grip 벤치와 같은 변형 운동을 추가해서 종목의 다양성 및 피로도 관리와 균형 잡힌 근력 발달까지 가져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화요일 스쿼트, 목요일 벤치, 금요일 데드, 이 세 가지 메인 운동들은 메인 세트 중 첫 세 개의 세트가 오리지널 오삼일에서 가장 무거운 중량을 다루는 주인 삼 주차와 같은 중량 퍼센테이지와 반복수를 사용하지만 이후 무려 여섯 세트를 더 하고 마지막 세트는 또다시 AMRAP 세트가 있고 끝나면 변형 운동과 보조 운동까지 해야 하는 무지막지한 훈련량을 자랑합니다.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상체 운동 종목들 중에는 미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신체 밸런스가 깨지지 않도록 보조운동으로 당기는 운동들을 소홀히 해선 안 될 것이고 코어 운동도 빠뜨리지 않도록 합니다. nsuns는 세트 수가 아주 많고 볼륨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회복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초급자 분들에겐 초반부터 기초 체력을 많이 쌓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초급자가 증량을 하는데 있어서 이 정도로 많은 볼륨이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 볼륨이 다소 필요 이상으로 버겁게 보이는 감이 있습니다.
종목당 세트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피로도 누적이 매우 큰 편이고 고중량의 비중은 상대적으로 높지 않은 만큼 고중량 적응과 피로도 감소를 목적으로 하는 peaking에는 적합하지 않고 대회 혹은 원 알엠 갱신을 목표로 하는 경우 훈련 기간 초반에 볼륨 누적을 통한 근비대 및 기초체력 향상 목적으로 nsuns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이후에 볼륨을 줄이고 고중량 훈련의 비중을 높이는 별개의 훈련 사이클로 넘어가는 블록 주기화의 일부로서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볼륨이 낮은 프로그램에 익숙한 분들이 nsuns와 같이 볼륨이 높은 프로그램을 갑작스럽게 시작하게 될 경우 심한 근육통과 피로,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충분히 준비가 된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프로그램을 시작하도록 하고 부상의 징조가 있다고 판단되면 보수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을 추천합니다.